예. 이 홈페이지에 이쪽 정도 영역에 게시판에 리스트를 넣는 방법.
예.
특정 게시판을 지정할 수도 있으시고 아니면 새로운 글을 이제 나오게 이렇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일단, 예, 이게 좀 설치하신 지 꽤 오래되신, 예, 거라서, 예.
네, 오래됐어요. 1년 안 됐는데.
1년 안 되셨어요?
네.
예, 1년 정도 되신 것 같네요. 저 이렇게 밑에 있는 버튼의 모양이 조금 더 이제 좋게 바뀌어가지고 <laughs> 그걸 보면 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아웃 편집 이런 버튼이 이제 새롭게 추가가 됐어요. 지금 이제 해야 될 작업은 레이아웃 편집인데 예전 버전은 페이지 관리로 가서 전체 페이지 누르고 레이아웃으로 가서 이제 그 페이지를 들어갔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바로 들어가는 <laughs> 그런 이제 버튼들이 들어갔습니다. 계속 이제 조금씩 편해지는 거죠. 서브 레이아웃에 들어가셔서 예, 여기 휴대전화 상담 위쪽에 템플릿으로 게시판에 일반형, 예, 이런 템플릿을 하나 복사를 해볼게요. 여기 새로운 글이라는 게 있네요.
네.
그러니까 그냥 게시판이 고정된 것은요, 그냥 여기서 갖다 복사해서 붙여놓고 하시면 돼요. 똑같이. 그런데 이 새로운 글이라는 것은 약간 뭔가 설정해 줄 게 있으니까 요걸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걸 복사하시고 붙여넣기, 아이고, 위쪽으로 붙여넣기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클릭하시고 우선 기본 설정 수정해서 어떤 게시판에 게시물을 불러올 건지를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새로운 글은. 그래서 어떤 걸 할까요? 커뮤니티? 캠핑 뉴스?
커뮤니티는 별로 없어요.
예. 나중에 바꾸시더라도 그냥 게시물 많은 거 한 두 개만 알려주십시오.
네, 캠핑 뉴스나, 저거, 하고, 뭐, 캠핑 매니아가 있는데,
캠핑 매니아요?
그거는 서브에 있어서 못 보시구나. 분류, 두 번째 분류로 넘어가면 뭐잖아요. 그냥 커뮤니티를 하는 게 안 돼요.
노출 설정이나 이런 게 안 돼 있으면 여기서 못 찾을 겁니다.
포레스트 리버를 아시죠? 두 번째. 위에서 두 번째. 제일 위에 밑줄, 제일 밑줄 두 번째.
아, 예, 제가 영어라서 잘 못 찾았어요. <laughs> 네.
자, 이렇게 두 개를 선택을 하시면 이제 어쨌든 여기에 새로운 글이 두 개가 잘 나오는지를 먼저 실제 화면을 통해서 보셔야겠죠. 네, 포레스트 리버 이렇게 나오네요.
이것들을 차라리 좀 사진, 예, 아마 타이틀 사진들이 다 들어가 있을 거거든요.
네.
그건 타이틀 사진이 들어가면 너무 큰가요?
아니죠. 뭐 한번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지가 좀 들어가면 보기가 훨씬 좋겠죠. 그렇다면 요걸 하는 게 아니라, 그럼 이걸 제가 지울게요. 요거 말고 갤러리형 게시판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뭐 요거를 복사해서 위쪽에다가 붙여 넣고요. 그리고 노출 개수를 한 줄에 4개가 아니라
예.
네, 한 줄에 2개로 바꾸시고, 게시판은 포레스트 리버. 저거는 이제 일단 선택을 하시고 이 동시 검색을 하게 되면 다시 체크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이것도. 근데 이제 동시 검색을 설정은 일부 설정이 약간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새로운 글 게시판의 폼 설정 있죠. 그 폼 설정에 있는 어떤 설정들을 가지고 와야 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지금 내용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미지 사이즈 조절하시거나 여기에 이제 글자 수를 조절하시면 간격도 맞추실 수 있을 거고, 여기 지금 포레스트 리버가 아까 게시판에 선택을 할 때 이걸로 선택을 했기 때문에 타이틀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은 클릭을 하셔가지고 글자를 그냥 지정하시면 돼요. 최신 정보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원하시는 대로 여기서 지정하시면 됩니다. 요게 치환 문자열이라는 거고, 현재 설정된 게시판의 이름을 여기다가 넣어라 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서 그냥 템플릿 복사해서 게시판 설정 딱 하면 이름까지 자동으로 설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요게 이제 여기서는 여러 게시판 거를 같이 불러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임의로 지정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그냥 레이아웃에다가 지정하는 것도 다른 페이지 편집하시는 거랑 똑같습니다. 네.
그 레이아웃에다가 제가 여러 몇 가지 레이아웃에
예.
하나의 그 컨텐츠 div를
네.
한 세 개의 레이아웃에 동일하게 적용하려고 하면 그동안 그냥 복사를 해서 붙이고 붙이고 했는데, 그렇죠.
네. 네. 어허. 레이아웃에다 마다. 예.
붙이고 붙이고 했는데 수정할 때 하나만 수정하면은 하나는 수정이 되고 하나는 나머지 두 개는 수정이 안 되는데 이런 거를 import를 시켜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 안 되죠. 예. 예. 예, 맞아요. import 구조를 쓰셔야죠. 그럴 때는.
그거 어떻게
아,
연구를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요 내용을요, 잘라내세요. div. 이렇게 잘라냅니다. 방금 만들었던 걸. 그럼 없어졌죠. 페이지 관리로 가셔서 하나를 만들어요. 서브 공통. 이렇게. 그리고 뭐 레이아웃은 지정하지 마시고요. 불러올 거니까. 그리고 저장을 합니다. 그러면 좌측 메뉴 공통이라는 페이지가 만들어졌을 것이고, 여기에다가 붙여넣어요. 다 초기화시키고 페이지를. 얘를 이제 import를 하는 거죠. 레이아웃마다 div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하시는 거. 레이아웃 페이지로 이제 가셔서 템플릿을 기타, 그리고 요거를 복사해서 붙여놓고 위쪽에다가 뭐 그냥 빈 거를 복사해서 붙여놓는데 빈 게 없어가지고요. 이미지 있는 걸 복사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div 편집해서 내용만 삭제 하고 여기 빈 박스에다가 import 하시는 거예요. 네. 레이아웃마다 이제 얘를 복사해서 붙여놓는 거죠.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요 F 들어가서 여기만 수정하면 다 바뀌는 거죠. 자, 근데 여기에 빨간색이 설정이 되어 있어요. 이것은 이제 결국은 빨간색 안에서 빨간색을 또 불러오는 구조가 돼버리거든요. 큰 문제는 없지만 이 안쪽에서 이거는 그냥 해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선도 또 뭐 이중으로 나오고 뭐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이런 모양들은 다 직접 맞추실 수 있을 테니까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놓으시면 레이아웃이 10개여도 얘는 하나만 수정해도 이제 해결이 되죠. 그게 이제 import 구조입니다.
예. 일단 지금 아까 이제 말씀하셨던 질문들은 다 제가 답변을 드렸고요. 두 가지 해결해 드려야 될 한 가지인가요? 장바구니 아니 상세 보기 페이지 두 가지 그 해결해야 될 부분 두 가지 빼고 나머지는 다 됐는데 또 그 과정에서 질문할 게 생겼을 거라고 믿습니다.
두 가지.
네. 잠깐 쉬었다가 네, 다음 시간 진행할게요. 한 15분 정도 쉬었다가 가겠습니다.